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강톡톡입니다. 따뜻한 봄날과 함께 환절기를 보내고 이제는 곧 춘곤증이 올 봄 기운이 완연한 4월이 되었습니다. 봄철에는 더욱 건강에 신경이 쓰이고 입맛 당기는 음식을 찾을 때입니다. 이럴 땐 자극적이고 맛이 강한 음식이 유난히 많이 당기고 먹고 싶어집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인들이 좋아하고 많이 먹는 맵고 짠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. 한국인들이 즐겨 먹고 가장 인기 있는 맛 중 일부는 맵고 짠 음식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맛은 특히 혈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? 김치, 고추장, 국 종류, 맵고 뜨거운 탕 등이 있습니다. 이 중에 매운 종류의 음식에는 혈류와 순환을 개선하는 것으로 밝혀진 화합물인 캡사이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성분은 신진대사를 개선하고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식욕을 감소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캡사이신은 또한 암, 심장병 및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캡사이신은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위장이 민감한 사람들에게 매운 음식은 소화관을 자극하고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산역류, 속쓰림, 위궤양, 과민성 대장 증후군과 같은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런 질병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렇습니다. 매운 음식은 또한 어떤 사람들에게는 치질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나트륨은 신체의 체액 균형 유지, 혈압 조절, 신경 및 근육 기능 지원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. 또한 전반적인 음식 맛을 좋게 하고 신체 활동 중 땀으로 빠져나간 전해질 보충, 음식 보존을 위한 천연 방부제 등 좋은 점도 있습니다. 간장, 된장, 장아찌 같은 짠 음식도 한국 요리에서 인기가 있지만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고혈압의 위험이 높아져 심장병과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한국 음식에는 또한 간장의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질환 및 기타 건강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고혈압은 전 세계적으로 주요 사망 원인인 심장병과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.
하지만 혈관 건강을 유지하면서 맵고 짠 한국 음식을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한 가지 방법은 이러한 맛을 신선한 야채, 저지방 단백질, 통곡물과 같은 다른 건강한 재료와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. 또 다른 방법은 저염 간장이나 소금을 덜 넣은 저염식을 집에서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루에 2300mg 이하의 나트륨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마지막으로 항산화제와 항염증 화합물이 풍부한 녹차를 마시는 것도 혈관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맵고 짠 한국 음식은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을 모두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맛을 적당히 즐기고 다른 건강식품과 균형을 이루면 한식의 맛있는 맛을 계속 즐길 수 있습니다. 한식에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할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김치와 같은 야채와 발효식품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비빔밥과 불고기와 같은 인기 있는 한식 요리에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쇠고기와 닭고기와 같은 살코기 단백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는 요즘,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, 무심코 지나쳤던 한식을 이해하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 건강톡톡.